브이비엔.
자, 반갑습니다. 주식전쟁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단타장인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일목균형표 장기 추세를 예측한다라는 제목의 영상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장기적인 좀 추세 예측을 해볼 수 있을 만한 차트 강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밑에 댓글까지 꼭 달아주시고 이어서 시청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을 통해서 지난주 금요일이었나요? 지지난주 금요일이었나요? 제가 금요일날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도 볼린저 밴드 강의를 좀 해드렸었어요. 그래서 우리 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너무 일찍 매도할 필요가 없는데 충분히 이제 급등 중인 종목인데 최소한 좀 어깨에는 팔 수 있게끔, 최소한 추세가 끊기지도 않았는데 단기적인 추세가 아직 상승 중인데 매도를 하는 그런 이제 좀 실수를 어, 좀 줄일 수 있을 만한 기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를 통해서 좀 조언을 드렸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일목균형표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목균형표 같은 경우에는 볼린저 밴드와는 다르게 볼린저 밴드는 이제 단기 급등한 종목들이 어, 계속 급등할 만한 여지가 아직 남아있는지 아니면은 이제 좀 쉬어가는 흐름인지 정도를 예측하는 거라면, 일목균형표는 단기적인 흐름이 아니라 이제 좀 장기적인 흐름으로 어떠한 방향성을 좀 가져갈지를 예측해보는 차트라고, 보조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 보조지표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보조지표예요. 보조지표가 절대 그 절대적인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되고 항상 보조는 말 그대로 보조로 끝나야 됩니다. 우리가 애초에 이제 좋은 기업, 뭐 예를 들어서 전도 유망한 산업에서 어 돈을 뭐 남어 뭐 잘 벌고 있고 미래가 이제 촉망받는 그런 기업인데 어 실적도 잘 내고 있는 저평가된 기업인데 어 이게 보니까 차트적으로도 괜찮다. 장기적으로도 추세가 지금 딱 이제 상방으로 갈 만한 자리다. 이러면은 이제 좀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거잖아요. 뭐 실제로 주가가 계속 빠지고 있어가지고 뭐 밑에서 사면은 더 싸게 사니까 좋기는 한데 올라가기 좀 직전에 사면은 좀 더 그 어떻게 보면 빨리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좋잖아요. 뭐 예를 들어 드리자면 지금 차트에 다우기술이 떠 있는데 뭐 예를 들면은 솔직히 이 가격에 사는 게 훨씬 더 이득이죠. 싸게 사는 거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 산다라고 하면은 훨씬 더 수익을 빠르게 낼 수가 있죠. 매수가는 좀 더 높은 데서 사기는 하지만, 뭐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가격에 산다. 예를 들어서 뭐 요 정도 가격에 샀다. 여기서 샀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여기서 샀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어 여기서 사면 가격은 더 낮은 데서 사는 건데 여기까지 가기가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근데 조금 이제 높, 높은 데서 사더라도 여기서 사게 되면은 상당히 이제 생각보다 빠르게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보조지표라는 걸 통해서 이제 이런 거를 좀 맞추려고 하는 거지, 사실상 이제 그 기업을 매수할 때는 결국에는 이제 좋은 기업, 성장할 수 있을 만한 실적 기반으로 해가지고 실적이 개선될 여지가 있다거나 실적이 상당히 조, 좋은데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거나, 어쨌든 이제 재무적인 부분과 사업적인 내용을 전반적으로 검토해가지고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기업을 선정한 다음에 차트적인 부분은 타이밍을 조금 더 단축시키기 위한 보조수단을 사용하는 게 좋겠다. 이게 저는 항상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차트가 절대적인 기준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항상 강조드립니다. 차트가 절대적인 기준이 된다라는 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말 그대로 그냥 차트에 휘둘리는 매매예요. 그러니까 차트대로 해가지고 확률적으로 굉장히 많이 갈 수 있을 만한 자리라서 들어갔다. 좋아요, 그거는 오케이, 좋은데 애초에 그 기업이 좋은 기업이고 충분히 지금 타이밍이 어긋났다 하더라도 결국엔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업을 가지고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정말 많은 투자자분들이 그냥 차트만 가지고 타이밍을 재서 매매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수급이랑 차트 보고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저는 주식 진짜 오래 할 거면 그딴 개소리들을 믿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뭐 차트랑 수급 보고 하는 매매를 부정하는 거냐? 그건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저도 그렇게 했었기 때문에 절대 부정하는 건 아닌데, 나는 진짜 책임감 없게 초보 투자자분들한테 그런 거를 이제 마치 뭐 대단한 비법인 거 마냥 얘기하는 거는 정말 나는 책임감 없는 행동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기들이 뭐 손실 나면은 뭐 책임져 줄 것도 아니면서, 물론 뭐 추천주 주는 것도 다 뭐 손실 난다고 책임져 주는 거 아니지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정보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어, 이 기업이 이래 이래 가지고 좋은 기업이다. 그 안 좋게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런 거 이제 어느 정도 공유를 하는 거잖아요. 좋은 정보를. 근데 솔직히 저는 초보 투자자분들 뭐 잘하는 사람이 알아서 잘하죠. 솔직히 그 잘하는 사람들은 이거 차트 막 이렇게 기법이 있다 이런 거 알려줄 필요도 없어요. 자기가 알아서 잘하기 때문에. 근데 무슨 초보 투자자들한테 보라고 이제 영상을 만든 건데, 저는 일단 그 영상을 찍는다는 것 자체가 막 진짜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 뭐 차트나 이제 기술적으로 막 특급 비기가 있는 그런 매매법이 물론 있을 수 있어요. 절대 없다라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항상 영원하지 않을 거라는 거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진짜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고수들은 이미 솔직히 그런 게 딱히 필요 없는 사람일 정도로 어느 정도 기본기는 다 다져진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제 초보 투자자분들이 그런 걸 본단 말이에요. 초보 투자자분들이 또 어떻습니까? 초보 투자자 그거 제대로 못 따라해요. 그거 봐도 어차피 수익 그런 걸로 잘 못 냅니다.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애초에 초보 투자자분들이 기본기를 안 익히고 막 재무 보고 기업의 성장성을 어떻게 보면 판단하는 기준에 자기만의 매매가 확립되지 않은 상황에서 차트 가지고 하는 매매만 이제 국한이 된다? 굉장히 좀 위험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게 정말 보조지표를 설명하기 전에 이게 뭐, 아예 봐봐요, 단타장인 전문가님 알려준 거 보조지표 그거 이거 이 종목은 이 차트 보니까 틀렸는데요? 그거 꼭 맞는 거 아니던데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미연에 내가 약간 밑밥을 <laughs> 깐다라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로 이제 저는 좀 진짜 현실을 봤으면 하는 마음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진짜 실제로 기법대로 해가지고 정말 높은 승률을 보여주는 기법들이 있어요. 정말 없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근데 그런 매매를 하려면 기본기가 좀 갖춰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산전수전 겪고 기본기 좀 다져진 사람들이 해야 그게 빛을 발하는 거지, 그냥 그것만 가지고 이제 내가 좀 부자가 돼보겠다 하면 실제로 투자가 많이 흔들리실 겁니다. 중심을 잃어버리게 돼요. 기본기를 갖추고 충분히 이제 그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굉장히 높은 확률로 결국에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운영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런 매매를 곁들이는 거지. 여러분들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보조지표나 이제 뭐 기술적 분석 그리고 기법을 가지고 하는 매매는 그냥 조미료라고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음식이 없는데 조미료만 가지고 어떻게 음식을 먹습니까, 여러분들? 어? 후추만 가지고 어떻게 먹어요? 그죠? 우리가 돼지국밥 시켰는데 아, 돼지국밥은 안 나오고 이거 기가 막힌 후추라는 거야. 막 돼지국밥은 개떡 같은 걸 가져가지고 뭐 돼지 고기 잡내나 나고 있고 어, 그런 거 이제 먹으면 체하는 거죠. 후추가 무슨 뭐 인도에서 갓 들여온 후추를 뿌린다고 뭐 어? 그 썩어 빠진 돼지고기 국밥이 그게 바뀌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진짜 돼지국밥이 일단 제대로 돼야 후추 좀 싸구려 뿌려도 어, 우리 순후추를 뿌려도 맛있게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돼지국밥에 저 후추 뿌리는 분은 별로 없겠지만 뭐 소금이나 뭐 이런 걸 예로 들까요? 어, 그렇다라는 거예요. 조미료 정도예요, 딱. 그래서 우리 제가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알려드리는 걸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최대한 좀 잘 배워가셨으면 좋겠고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제 주봉상으로 이제 보거든요. 일목균형표를. 일목균형표를 이제 주봉상으로 보는데, 여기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저는 좀 특이한 게 일단 전 후행 스팬을 안 본다라는 게 좀 특이합니다. 왜냐면 후행 스팬을 제가 좀 뭐라 해야 될까요? 걸어 후행 스팬을 보는 매매에 익숙해져 있지가 않아요. 제가 처음부터 이제 기준선하고 전환선하고 이제 구름대만 보면서 매매를 하다 보니까 후행 스팬을 제가 이미 제가 잘 못 써먹습니다. 나도 잘 못 써먹는 거를 뭐 가르친다는 게 진짜 이건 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어불성설이기 때문에 일단 제가 써먹고 있는 거, 어, 저도 안 쓰는데 이거 뭐 쓰지도 않는 걸 알려준다는 건 좀 웃기잖아요. 어, 후행 스팬까지 좀 아, 제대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후행 스팬을 쓰는 분한테 이제 뭐, 어, 배우시고, 일단 일목균형표를 정말 정석대로 제대로 배우려면 뭘 보셔야 되냐면은 일목균형표라는 책이 있어요. 원본이 있거든요. 이거를 일목균형표라는 이 책이 누가 만든 거냐면 일목균형표를 만든 사람이 쓴 책이 있어요.
이게 일목균형표가 일목산인이라는 그 일본 사람이 만든 지표거든요. 보조 지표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게 원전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게 원본이에요. 저자가 일목산인이죠. 저자 일목산인으로 되어 있는 걸 사셔야 됩니다. 저 이 도서하고 저하고 어떠한 이해관계도 얽혀 있지 않고요. 그냥 제가 딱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원전으로 읽는 일목균형표 매매 기법. 저도 이거 읽고 일목균형표 배웠습니다. 뭔가를 이제 배우려면 딱 그 근본을 배워야 되거든요. 근데 일목균형표를 직접 만든 사람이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설명한 거기 때문에, 어떻게 써먹는지에 대해 설명한 거기 때문에 이거를 보시고 공부를 하시는 게 가장 근본에 가까운 매매다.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 정석에 가깝다. 이 거의 수학의 정석이 있다면 일목균형표의 정석 같은 책이다. 책 이름부터가 일목균형표잖아요. 근본 있는 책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딱 이제 균형표 만드는 법부터 해가지고 적용법 이거를 딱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거다. 하지만 이거 책을 사다가 읽을 어, 어떻게 보면은 그 정성이 부족한 분들이 유튜브를 당연히 눌렀겠죠. 저 정도 정성이 있는 분들은 뭐 서점 가서 읽으셨겠지. 그런데 이제 저걸 모르고 있으셨던 분들도 있으니까 난 저거를 직접 사다 읽을 정도의 정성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저 책을 보시고, 그 외에 다른 일목균형표 책은 그냥 다 그냥 아류작이니까 웬만하면 저 원본을 읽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대략적으로 좀 알려드리자면, 근데 좀 저 책하고 저는 다르게 쓰고 있는 게 뭐냐면, 저 책은 이제 일봉상으로 이제 사용을 하는데 전 주봉상으로 사용을 합니다. 일단 일목균형표라는 것 자체가 이제 장기적인 추세 예측을 하는 거예요. 절대 단기적인 추세 예측을 하는 보조지표가 아닙니다. 이거를 먼저 이해하고 가셔야 돼요. 이 일목균형표라는 보조지표는 단기적인 추세가 아니라 장기적인 길게 보는 추세를 예측하기 위해서 만든 보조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왜 일목균형표 이제 그 기법 혹은 이제 차트에 적용이 돼서 딱 추세가 이루어졌는데 왜 주가가 떨어지지? 라는 질문을 하시면 안 돼요. 장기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겁한 변명이 될 수도 있는 건데, 결국에 이제 장기적으로 보려면 기업이 좋아야 되거든요. 후진 기업을 가지고 장기 투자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솔직히 그렇게 따지면 또 장기적으로 이제 기업이 괜찮은 기업인데 장기적으로 안 올라갈 리가 만무하죠. 예. <laughs> 그래서 이게 뭐 차트가 그러면 의미가 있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냥 제 얘기를 할게요. 제가 알려주는 거니까. 저는 솔직히 기준선, 전환선, 구름대만 사용하는데 도움을 너무 많이 받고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걸 사용하는 방법이 뭐냐면, 저는 키움증권 주식 처음 할 때부터 키움만 써가지고 다른 증권사는 모르거든요. 그 뭐 증권사에 각자 한번 문의해보세요. 못 찾겠으면. 키움증권 기준으로 이제 차트 옆에 요 더보기를 이거 클릭을 하면 기술적 지표에 이제 카테고리가 있는데, 저는 가격 지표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여기 일목균형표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클릭하시면 이제 일목균형표가 생겨요. 어, 없애볼까요 일단? 기본 차트인데 여기서 일목균형표를 클릭하면 일목균형표 차트가 이렇게 생깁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제 설정을 어떻게 하냐면 short period 구, mid period 이십육, long period 오십이로 하고 어, 당연히 구름대 영역을 표시를 해야 되겠죠. 뭐 빗금으로 하든지 채우기로 하든지 그거는 뭐 여러분들 자유롭게 하시고, 중요한 건 저 후행 span은 쓰지 않아요. 왜냐면 저도 잘 못 쓰기 때문에 어, 쓰지도 않거니와 잘 못 쓰기도 하고, 쓰실 분들은 저 일목균형표 원전 책을 읽어보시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일단 저는 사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전환선은 저는 빨간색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굵기 삼 포인트 잘 보이게, 기준선은 어, 검정색 잘 보이게 삼 포인트로 그렇게 아주 확인을 하면 이렇게 지표가 설정이 돼요. 항상 일목균형표를 보는 가장 첫 번째 기준이 뭐가 돼야 되냐면 기준선이 돼야 됩니다. 이름부터가 기준선이잖아요. 기준선이 기준이 돼야 돼요. 그래서 항상 이제 요 일목균형표 차트를 볼 때는 보통 이 차트가 이 종목이 앞으로 장기적인 추세로 올라갈 건지 떨어질 건지를 예측할 때 이 기준선이 상방으로 돌렸는지를 봅니다. 보시면 여기까지는 이 검정색 선이 기준선이거든요. 기준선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딴 거 좀 제외하고 기준선만 한번 볼게요. 잘 보이게. 보시면 이 검정색 선이 기준선인데 기준선이 쫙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어, 여기서부터 기준선이 올라가기 시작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잘 안 보인다고요? 어, 캔들을 좀 투명하게 바꿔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지금 보시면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기준선이 이렇게 위로 들어 올리기 시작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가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계속 떨어지고 있다가 처음으로 딱 들어 올리는 이때, 이때 매수하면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기업의 이제 차트를 보시면 이 이후로 쫙 올라갔어요. 그죠? 장기적으로 지금 주봉이니까 이런 식으로 주가가 많이 올라갔죠. 이때 당시에 종가가 뭐 대략적으로 만 팔천오백 원 정도 하니까 만 팔천오백 원에서 뭐 이만 육천 원까지 올라갔으면 많이 올라간 거 아니겠습니까? 요런 거를 이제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러면서 어, 이러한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쫙 주가가 여기서부터 올라갔다라는 거죠. 최종적으로 이만 팔천구백오십 원까지도 갔네요. 굉장히 잘 올라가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이 기준선을 이용해서 얘가 장기적으로 오를 건지 빠질 건지를 예측해 볼 수가 있다. 보시면 여기서도 계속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준선이 빠지다가 이때 딱 들어올렸죠. 이때 매수하면 어떻게 됐죠? 장기적으로 와, 이때 가격이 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인데 삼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 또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기준선만 가지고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한 가지를 더 보는데 바로 전환선입니다. 이게 기준선이 상방으로 돌아섰다라고 해가지고 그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기준선까지 조건이 충족이 돼야 돼요.
예를 들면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기준선이 빠지다가 이때 딱 올라갔잖아요. 그 올라간 이 시점에 전환선이 어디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전환선이 빨간색 선이에요. 기준선이 검정색 선이고, 그러면 이 빨간색 전환선이 지금 기준선 위로 올라가질 않았잖아요. 지금 딱 여기 겹쳐 있는 상황이고, 이 이전에는 예, 그냥 뭐 당연하게도 빨간색 선이 검정색 선 아래에 있습니다. 근데 이때부터는 어떻게 되죠? 빨간색 선이 검정색 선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어, 이때부터 이제 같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은, 이 보시면 이제 빨간색 선이랑 검정색 선이랑 이제 누가 위에 있다라기보다는 같이 있습니다. 같이. 같은 자리에 위치해 있어요. 이러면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빨간색 선이 검정색 선, 이 다시 말해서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있으면 매수하면 안 됩니다. 아직 하락 추세인 거예요, 장기적으로. 근데 보시면 여기서는 딱 검은색 선 기준선을 돌파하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러한 딱 직전의 차트죠. 그러면서 이 여기부터 같이 올라가죠. 겹쳐가지고 빨간색 선이 안 보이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기부터 어때요? 또 이제 빨간색 선이 완전히 위로 올라왔죠. 그래서 매수는 일단 이 빨간색 선이 검정색 선 아래에 있으면 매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겹치거나 이런 식으로, 아니면 위에 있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 게 조건입니다. 그래야 얘가 상방 추세로 돌아섰다라고 얘기를 해요, 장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다우기술이라는 기업은 어 여기부터 이제 상방으로 추세를 돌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기준선도 위로 올라가기 시작했고 전환선도 기준선하고 같이 맞물렸기 때문에, 아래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 상황에서 이 다우기술은 이 자리에서 장기적인 우상향을 해볼 수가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올라가기도 했고요. 근데 이렇게 잘 가다가 어떻게 됩니까? 이 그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로 데드 크로스를 그리면서 떨어집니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추세가 꺾였다라는 거예요. 추세가. 그럼 보통 이제 이렇게 추세가 꺾일 때 매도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하긴 한데, 뭐 일단은 결론적으로는 추세가 깨졌다. 그래서 뭐 매도를 할 거면 이런 자리겠죠? 이런 자리에서 이제 매도를 하는 거예요. 이런 데서 매수했다가 장기적인 추세를 보면서. 그래서 우리 이제 그 구독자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상관없는데 여기서 이제 삐져나왔죠. 그럼 여기서 이제 뭐 데드 크로스 나왔으니까 난 매도할랜다 하면은 여기서 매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면 이거를 굳이 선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고 캔들이 캔들이 이 기준선을 이탈했을 때 추세가 꺾였다라고 저는 판단을 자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캔들이 기준선 위에 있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거는 제가 이전에도 한번 언급드린 적이 있었는데, 보조지표에서 모든 선이나 영역들은, 가격지표의 보조지표에서 모든 선이나 영역들은 뭐냐면 현재 주가보다 아래에 있으면 지지구간 혹은 지지선이고, 현재 주가보다 위에 있으면 저항 구간 혹은 저항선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기준선을 이탈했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 이 기준선이 저항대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캔들이 기준선을 이탈했을 때는 어느 정도, 예, 어느 정도 좀 마무리 단계에 왔다라고 봐요. 물론 장기적으로는 더 올라가서 좀 더 올라갔지만 다우기술은 어, 그러한 부분을 저는 이제 좀 차트의 보조적인 부분으로 도움을 받고 있다 좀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게 이 구름대인데, 전 이 구름대를 굉장히 애용하거든요. 굉장히 저는 중요하게 봐요, 이 구름대를. 그리고 저는 이 구름대뿐만이 아니라 같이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게 뭐냐면은, 지금 제가 방금 전에 아까 없앴었는데 이동평균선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 이건 뭐 다들 중요하게 보겠지만 저는 조금 특이한 게 여기서 다른 그 이동평균선도 있지만 딱 백이십 선을 가장 중요하게 봐요. 주봉상에서 여기서 백이십 선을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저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 백이십 선이 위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백이십 선 위로 올라오는 거, 주봉상 이 종목이 고점 대비해서 저는 이렇게 떨어지다가 어 이렇게 반등 주려고 하는 종목들을 좋아해요. 이렇게 돌아서려고 하는 종목들. 근데 이 돌아섰다라고 했을 때 이제 한번 찍어볼 만한 찬스를 어떻게 이제 기준을 잡냐? 저는 일단 백이십 선을 돌파했는지를 봅니다. 백이십 선 돌파. 보시면은 백이십 선을 돌파한 그 시점이 여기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백이십 선을 돌파합니다. 뭐 떨어졌다가 올라왔다 떨어졌다 올라왔다 하면서 그럼 이제 백이십 선 구간에 받치는 걸 확인을 해요. 그리고 그냥 이것만 보는 게 아니라 구름대도 뚫었는지를 봅니다. 구름대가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때는 이때는 백이십 선을 뚫기는 했는데 구름대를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딱 이때 뚫어줬죠. 여기랑은 다르게. 뚫었다가 어떻게 되죠? 그냥 바로 떨어져요. 그러면서 올랐다 떨어졌다 하다가 이제 보시면은 어 살짝 이제 이때는 조금 위로 좀 삐져나온 느낌이고, 이러한 식으로 구름대 안에서 계속 저항을 받는 느낌이 강해요. 근데 이때부터는 구름대에서 벗어난 자리입니다. 그래서 백이십 선 위로 이제 돌파가 나오게 되면 굉장히 큰 급등세를 보여줄 수가 있었는데, 이 캔들을 보시면 백이십 선 돌파하자마자 엄청난 슈퍼랠리를 보여줘요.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이제 서서히 무슨 구름대가 형성이 됐냐면 이 저군이 형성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저군이 형성이 된다라는 것 자체가 어 이제 슬슬 추세 전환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징조거든요. 보시면 아직까지 저군이 안 깨졌죠? 계속 저군이 확대되고 있잖아요. 빨간색 구름대가. 그래서 이걸 보면서 사실상 백이십 선 위에서 이제 받치고 올라가는 자리, 요런 자리, 심지어 구름대도 아래에 있어. 여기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다시피 저군이 자리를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름 색깔도 보통 추세가 깨지면 파란색 색깔로 나타나고 추세가 올라가면 빨간색 구름대로 이제 바뀌어 나가는데, 다우기술은 충분히 이제 뭐 자리라든지 이런 걸 만들고 회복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주가를. 그래서
이러한 이제 기술적인 지표를 보면서 매매를 해보게 되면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구름대 같은 경우에도 아래에 있을 땐 하나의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지지 구간인데, 위에 있을 때는 아예 위에 있을 때는 지지 구간인데 아래에 있을 때는 사실 정말 이제 좀 돌파하기가 힘든 그런 이제 저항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고점 대비해서 주가가 무너진 기업들이 다시 회복세로 돌아서거나 역전하는 경우는 예, 보통 이런 식으로 청운, 이 푸른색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려고 하는 경향이 강하고, 그럼 여기 이제 저군이 펼쳐지면서 상방으로 쫙 종목들이 쏴버립니다, 주가를. 그러니까 그런 이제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게 된다면 저는 솔직히 실적과 함께 이런 차트들을 보셔가지고 장기 투자를 통해 어, 증시에 흔들리지 않는 현명한 좀 투자를 할 수 있는 분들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면서요. 저는 오늘 일목균형표 기업 지금 다우기술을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 최대한 이제 효율적인 수익, 그래도 어느 정도 차트는 볼 줄 아는 그런 이제 투자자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일목균형표 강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밑에 댓글까지 꼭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기업, 더 좋은 산업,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하여 노력하는 단타장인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